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 제 친구 이호섭이도 지금 앉아있네요. 어, 실제 이제 제가 정년퇴임한 지가 지금 꽤 됐습니다. 십 년 정도 넘었습니다. 그 케이비에스 부산방송총국장도 지내고, 그, 그 앞전에 뭐 보도국장이라든지 또 뭐 심의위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직책을 많이 거쳤습니다. 그리고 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교육에 좀 뜻도 좀 가지고 해서 교육감 선거도 나왔는데 뭐 떨어졌습니다. 우리 그 친구 이호섭 저 친구도 교육감 출마를 하려고 했는데 중간에 그, 그 낙마를 한 그런 친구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 참 어떻게 보면 암담합니다. 이 사회 주변에 정말 주변에 가까이 해서도 안 될 그런 사람이 지금 야당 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뭐 수가 엄청납니다. 과반수 이상 마음대로 하는 민주당에 지금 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피해가 어떻습니까? 첫째, 저는 우리 아이들, 또 이제 부모님들, 선한 사람들, 이런 분들에게 참 부끄럽습니다. 형수에게 하는 욕들, 그리고 수많은 범죄 관련, 이런 사람이 어떻게 지금 야당 대표를 할 수 있을까? 의문 아닙니까? 세계적으로 이런 사례 참 보기 힘듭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에서 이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민주당이라는 거대 의석을 가진 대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 뭐 체포동의안 국회에 올리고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이게 다 허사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신감이 넘칩니다. 그리고 우리 앞서 한번 보십다. 박근혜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뭐 그 당시는 완전 뭐 마녀사냥 비슷하게 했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죄가 있는 분입니까? 죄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왜 탄핵을 당했을까요? 단지 국회에서 자기를 백업하는 국회의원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그 당시 탄핵을 면할 수 있는 의석이 있었죠. 삼분의 일 이상 됐으니까. 그런데 배반자들, 여러분 배반자 많지 않습니까? 브루투스 너 맞으냐 이런 소리가 나올 정도로 배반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것은 국회 의석의 다수를 점해야 한다. 지금 여당이라고 할 수 있는 국민의힘이 여석이 지금 한 백 석 조금 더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불안합니다.
여러분, 또 이제 곧 내년 사월에 총선이 이어집니다. 지금 국민의힘 과연 내년 총선에서 이길 수 있을까? 의문이 갑니다. 그런데 이번에 더 그런 의문을 확실하게 해준 게 이번 사월 오일 날 식목일 날 전국적으로 아주 미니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 전주을은 우리가 기대도 안 했지만서도 그때 지난번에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득표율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팔 퍼센트입니다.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바로 인근 울산 교육감 선거에서 또 우파 교육감 후보가 낙마했습니다. 그것도 표차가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여타 뭐 기초 시군 의원들도 아주 그냥 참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미터가 점점 점점 뚜렷하게 나타나는데 지금 국민의힘은 정신을 차리고 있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최근에 어느 언론에서 부산 지역 다음 차기 총선의 후보들, 후보들의 면면이 조금씩 부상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공천받는 그런 예상 후보들, 이런 걸 보니까 우리하고 많이 좀 차이가 납니다. 지금 아까 우리 그 사회자 선생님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국회의원 공천 받는 것이 바로 위에 눈치 보기 작전입니다. 아까 수많은 명망가들이 앞전에는 뭐 말도 열심히 하고 제법 할 것처럼 했습니다만은 국회의원 되고 나서는 입을 뚝 닫고 눈치만 봅니다. 그게 왜 그런가 하면 바로 공천, 공천을 못 받을까 싶어서 말을 못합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지난번에 이준석이 삼십 대 중반에 아주 철부지 없는 이 친구, 그 친구 앞에서도 제대로 말을 못하고 수많은 다선 국회의원들, 제법 말한다는 국회의원들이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줄줄 끌려간 것. 실제 서병수 씨 동생 서범수도 이준석의 비서실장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표, 대표 눈에 어긋나면 공천을 못 받을 수 있다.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걱정 때문에 하고 싶은 말 못하고 꾹꾹 그냥 있는 겁니다. 그게 무슨 정치입니까? 그게 제 하고 싶은 말도 제대로 토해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개혁을 하고 또 국민을 위해서 정치를 하고 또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행동대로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래서 공천제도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시민연합이죠. 이 단체의 여러 가지 취지라든지 그리고 기능이라든지 앞으로 우리가 짊어져야 할 그런 역할에 대해서 굉장히 찬동을 하는 것입니다. 만일 내년 공천에서 우리 자유시민연합에서 추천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우리가 그랜트한 아주 좀 보증하는 후보가 한 세 명만 나가서 당선된다고 하면 자유시민연합의 위상은 엄청 높아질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까운 이웃에 마츠시다 정경숙이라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마츠시다 고노스케가, 이 사람은 경제기업가죠. 돈을 우리 돈으로 한 백이십억 엔이니까 한 천이백억 정도를 갖다 투입해서 마츠시다 정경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인재를 길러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는 그런 뭐 정경숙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자유시민연합이 마츠시다 정경숙과 같은 그런 기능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 그러려면 지금 우리 조직으로서는 상당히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사람을 많이 끌어모아야 됩니다. 그리고 더 많은 홍보를 해야 합니다. 제가 만일 케이비에스 부산 총국의 보도국장이었다면 이 자리에 카메라를 보내고 취재기자를 보내서 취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과 기능입니까? 그런데도 기타 언론에서 지금 눈여겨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자유시민연합의 역할이 더욱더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총선도 많이 남지 않았다. 뭐 일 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때 쇠뿔도 당김에 빼라, 이런 말씀처럼 더 세게 행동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저는 자유시민연합에서 조금 더 더 강력하고 또 눈치 빠르고 순발력 있고 액티비티한 그런 젊은이들, 이런 젊은이들을 어떻게 좀 물색을 해서 서치를 해서 거기에 참여할 수 있는 위원회라든지 이런 강력한 스태프진들을 만들어서 홍보도 하고 또 길가에서 가두 뭐 일 인 시위도 하고, 요즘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법적 제재가 취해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도 이런 조직을 통해서 국회에 나가고 싶어하는 그런 희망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도 스스로 힘을 키워야 합니다. 자기 역량을 키워서 이 정치하면 얼굴이 좀 두꺼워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 나가서 누구도 또 만나고, 그리고 에스엔에스라든지 이런 활동도 강화하고, 저도 그 에스엔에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블로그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제 블로그에 개설된 이후에 삼천이백만 명 이상이 방문했습니다. 이거는 조회수가 아니고 방문자입니다. 한국 최대 정치 시사 블로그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한테도 연락을 해서 좀 자기가 나오고 싶다. 국회에 한번 등장하고 싶다. 그럼 내 포부가 이렇다. 저에게 전해주시면 제가 열심히 또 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부산 같은 경우는 이게 보면 유튜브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좀 약합니다. 그런 유튜브 역량도 좀 강화를 하면 좋겠다. 지금 보면 성창경이라고 있습니다. 성창경 뭐 티비라고 있는데 그 친구가 제 후배고, 어, 저도 많이 대구했던 친구인데, 그 친구는 그냥 뭐 조선일보 보고 그냥 뭐 줄줄 그냥, 그냥 소개하는 것밖에 안 되는데도 구독자가 뭐 육십만 명 이상 되고 있습니다. 근데 부산에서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구독자 수가 그렇게 늘지가 않습니다. 정의화 그 국회의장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유튜브를 했는데 구독자 수가 천 명 이하입니다. 그만큼 이제 부산에서는 그 유튜브가 클 수 있는 어느 정도 이게 뿌리가 좀 약한 측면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도 좀 조금 어느 정도 불식하시고, 여러분들 여기 정치하고자 하시는 분들 자기 역량을 키우십시오. 그리고 좀 뭐 돈키호테 비슷하게 그렇게 행동도 좀 하시고, 그리고 이제 여타 언론들이 요즘 아무리 좀 역량이 떨어졌다 하지만 그래도 언론이 있으니까 언론 접촉도 좀 많이 하시는 것이 공천 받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 우리 자유시민연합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고, 제 이후에 이제 말씀하시는 여러 또 이제 그 주제 발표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다 경력도 괜찮고 앞으로 큰 일을 하실 그런 제목들처럼 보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셔서 내년 총선 때 자유시민연합에서 공천한 세 명이 당당히 당첨됐다, 당선됐다는 그런 그 신문 미다시, 뭐 견출이라고 합니다만 그런 타이틀이 올 수 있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